자, x 더하기 y가 삼이라 되겠지?
네.
이때 이엑스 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대값을 묻고 있습니다. 최소값도 묻고 있네. 자, y는 삼 마이너스 x라고 할게요. 됐나?
네.
그럼 저 집어넣을게요, 여기. 내가 알고 싶은 게 이엑스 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대 최소를 찾는 거니까 y 자리에 삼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얼마고? 구.
마이너스 육 엑스 x제곱.
오케이, 그 다음 어, 넣으면 얼마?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구.
아. 이렇게 생겼지? 됐나? 그냥 이제 그래프 그려야 되겠지? 삼으로 묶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얼마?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아, 아, 삼분의 일.
친구
팔.
여기를 이제 어? 이게 삼이잖아, 그치?
아, 네.
알록달록 이.
돼요? 자, 그려보자.
네.
볼 일 콤마 육 됐나?
네.
그럼 여기서 자, 보세요.
네.
음, x는 영 이상이지?
네.
y는 영 이상이지?
네.
네.
어? x는 영 이상인데 얼마보다 작거나 같다? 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영 이상 되지.
네.
그럼 여기서 지금 일 콤마 육인데 x가 어디서부터?
영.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육, 오, 삼까지만 그려야 돼.
삼. 네.
영은 왼쪽에, 삼은 오른쪽에. 지우라 빨리. 야, 야, 야.
손이 하얘지겠다.
음, 괜찮아. 씻으면 돼. 이거 얼마였지? 아, 영이, 영이지, 영. 이건 지금 삼이지.
네.
자, 영 넣으면 얼마?
그러게요. 얼마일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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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넣으면 되잖아.
아.
자, 영 넣어도 계산하지 또.
네.
영 넣으면 되지. 삼은? 삼은 영 넣으면 되지.
네.
이, 사, 십이, 십팔?
얼마고?
아.
열여덟이라고 하자 했지 아까?
열여덟.
오케이. 자, 최대값 얼마?
제가
열여덟.
오케이. 최소값
육.
아홉.
육.
육. 아, 누가 카노?
육이야.
아, 이게 더 작잖아.
아,
구보다 육이.
육.
오케이.
아이.